네, 질의 전에 정상원 문체부 콘텐츠 정책국장님 뒤에 계시죠? 이쪽으로 좀 나와주십시오. 예. 나오신 동안 질의 시작하겠습니다. 유연석 콘텐츠진흥원장 직무대행님, 제가 지난해 국정감사 때 서면 질의로 이 콘텐츠진흥원이 부정수급으로 적발한 업체들 다시 공모 지원하지 못하도록 조치하라고 제도 개선을 요구했습니다.
예, 예.
자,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이 보조금 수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저희 콘진원은 부정수급을 적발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중앙부처장인 문체부 장관이 그 내용을 확인하고 배제 조치를 하는 프로세스를 밟고 있습니다. 이거는 보조금법 제31조 2항에 근거해서 그런 프로세스를 밟고 있습니다.
네, 보조금법 31조 2항 어떻게 되죠?
예, 그 부정수급이 확인이 되면은 영구 배제를 시키거나 페널티를 부과하는 내용으로 담겨 있습니다.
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. 자, 그 지적했던, 제가 지난해 서면으로 지적했던 사례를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음반 AI 업체, 제가 이제 편의상 K 업체라고 하겠습니다. PPT 띄워주세요. 콘텐츠진흥원에 보조금 공모 사업에 지원을 해서 3억 원을 선정돼서 지원을 받았는데 동일한 지원서로 예술경영지원센터에도 지원을 했고 1억 원을 수급해서 이 결과 보고서도 양 기관에 똑같은 내용으로 다시 제출을 했습니다. 이거 고의적인 허위 부정수급으로 보이죠? 이거 콘텐츠진흥원이 적발한 겁니다. 맞습니까?
예.
자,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. 잠시 기다리시고요. 정상원 국장님, 콘텐츠진흥원으로부터 이거 언제 보고받으셨어요?
네. <clears throat> 제가 이 자리로 온 지 이제 뭐 지난 5월 달에 와서 별도로, 예, 별도로, 예, 따로.
아, 그렇습니까? 예, 그러면 유연석 원장님, 이거 콘텐츠진흥원이 문체부에 언제 보고했습니까?
네. 2024년 3월경에 징후를 발견해서 보고를 했습니다.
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부정수급 사실이 확인된 날로부터 5년 이내 범위에서 즉시 그 대상에서 배제하거나 중앙관서장의 명령으로 교부를 제한해야 한다. 이게 법으로 지금 돼 있죠.
예.
자, 올해 5월에 오셨다니까. 그래도 앞에 그 인수인계 받으셨을 거 아닙니까, 업무.
네, 그런 건이 있었다는 거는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는 보고받지 못했지만 그런 건이 있었다는 건 좀 들었습니다.
중앙관서회장은 문체부 장관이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콘텐츠진흥원이 이렇게 부정수급 적발해서 보고하면 그럼 문체부에서는 어떻게 조치합니까?
네, 저희가 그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그것이 부정수급이 확정이 되면 저희가
예, 사실관계는 언제 확인합니까?
저희가 콘진원으로부터
보고받은 즉시 해야겠죠?
그 결과도 네, 맞습니다.
예. 그런데 제가 왜 나오시라 그랬냐면요. 이 2024년 4월에 보고된 문제입니다. 그런데 이게 1년 반이 지난 올해 9월에 부정수급심의위원회가 열려서 올해 9월에 저희 국감을 코앞에 두고 이게 열렸어요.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? 이거 작년에 제가 서면 질의하니까 국감 때우기로 그냥 이렇게 열었다라는 느낌까지 드는데 문체부가 다음 PPT 보여주실래요? 여러 기관 중에 이 부정수급을 적발하면 적체돼가지고 계속 지연되는 거래가 행정안전부와 제가 보건복지부 두 군데 기관만 들었는데요. 제일 많습니다. 80%. 문체부가 일이 많아서 부정수급 심의위원회를 1년 반 동안 못 열었다고 변명할 거리가 안 되는 게 행안부나 보건복지부도 엄청 그 조직이 크고 이런 부정수급이나 이거 지원 사례 더 많은 거 아시죠? 근데 왜 이런 겁니까? 뭐 이 자리에는 처음 오셨더라도 문체부 내에서 오랫동안 잔뼈 굵으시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. 일이 왜 안 돌아가죠?
먼저 위원님의 지적에 전적으로 공감하고요. 저희도 이제 보조 사업이 많이 있는 관계로 이런 부정수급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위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앞으로는 좀 빨리빨리 확인하고, 네,
아니 제가 지금 드린 질문의 요점은 궁금해서 저희가 궁금하지 않겠습니까, 위원들이? 왜 이게 기관에서 적발을 해가지고 지금 보고를 했는데 1년 반이 지나도록 문체부가 이것을 조치 안 했냔 말입니다. 보조공법에는 즉시 조치해야 된다고 돼 있는데 사정이 뭐냐고요, 문체부의 사정이.
그건 제가 정확하게 지금 현재는 저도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파악해서 보고하세요. 예.
네,
웃으면서 하실 얘기가 아니에요.
네.
이런 그 지금 컨텐츠진흥원이나 이런 데 공모 사업을 하는 업체들은요. 뭐 신생기업인 경우도 많고 신생업체인 경우도 많고 중소업체들 단돈 몇백만 원, 몇천만 원에도 그 사원이 왔다 갔다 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. 맞죠, 대행님?
예, 맞습니다.
그런데 지금 콘텐츠진흥원도 여기서 적발해가지고 보고하고 잘한 게 아니에요. 이게 문체부에서 1년 동안 넘게 적체해놓고서는 조치를 안 하는 사이에 콘텐츠진흥원은 더 미련하게 이 업체에 또 공모사업에 그 선정을 해서 지원금을 또 줬습니다. 이게 가능합니까? 본인들이 적발을 해놓고 적발해서 보고를 했는데 그 업체에 지원금을 또 줬어요. 대행님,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?
예, 그 당시에 그 최종적으로 그게 사실관계 확인 절차를 승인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이에 지련한 거 저희도 인지하고 있고요. 그 부분은
상식적이지 않죠.
예,
물론 문체부가 이 업체가 실제 부정수급했다라는 확인이 된 날로부터 배제해야 되기 때문에 법령상에는 그렇지만 기관의 입장에서는
예.
일단은 문제가 있는 업체면은 공모 대상에서 배제를 해놓고 심사를 해야 되는 게 국민들이 보시기에 공평한 얘기가 아닐까요?
뭐 정성적으로 판단할 영역이라고 사실 생각합니다만, 예, 예.
정성적이 아니라 부정수급이 확실한 사례입니다. 이건 1차적으로요. 문체부가 일을 신속하게 하지 못한, 그렇죠? 그 무능 때문이고, 두 번째는 컨텐츠진흥원이 적발까지는 아주 잘했습니다. 그런데 문체부의 어떤 조치가 없다고 그것에 대해서 너무 그냥 방만하게 걸르는 절차를 더 섬세하게 하지 못한 두 번째 책임이 있습니다. 기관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업체들 새로운 우리 신생업체 상생시키고 할 수 있겠습니까? 컨텐츠 국장님, 왜 심의가 늦게 열렸는지, 두 번째, 이런 부정수급 사례가 끊임없이 일어나고 이 컨텐츠국에서 지금 하는 일인데 왜 상시로 이 심의위원회가 열리지 않는지, 아니면은 딱 기간을 정해놓으면 되지 않습니까?
네.
국감 끝나고 얼마 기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고를 하시고, 이 외에도 부정수급이 적발됐는데 또 이렇게 중복돼서 타산 사례가 있는지를 모두 확인해서.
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광주 광산구을의 존경하는 민형배 의원께서 질의하시겠습니다.